안녕하세요. 천연 화장품 천연 비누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김혜원 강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다가오는 여름을 맞이해서 천연 모기 퇴치제인 아로마 모스 큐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이제 가정에서 키트를 받으셨을 때 이렇게 비누 베이스로 이제 받으실 텐데요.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저희 공방이나 복지관에 오셔가지고 직접 이 과정들을 다 해볼 수가 없게 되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큐브 만드는 과정을 지금부터 참고하셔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준비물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준비물은 MP 비누 베이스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아로마 에센셜 오일 들어가고요. 그리고 색소 그리고 정제수 등이 들어갑니다. 이제부터 만들기 시작해 볼 건데요. 비누 베이스는 지금 투명 베이스를 저는 준비했는데 좀 쨍한 컬러감을 원하신다 하면 화이트 베이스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비누 베이스는 hot plate 한 3, 4 정도 맞춰가지고 비누 베이스를 녹이도록 할게요. 그리고 비누 베이스가 녹는 동안 정제수와 에센셜 오일을 계량을 할 건데요. 에센셜 오일이 집에서 혹시 만들어 보실 DIY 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시트로넬라 하나만 가지고 만드셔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준비한 건 티 트리, 그리고 라벤더, 레몬, 시트로넬라 이 네 가지를 블렌딩해서 사용할 건데, 에센셜 오일은 블렌딩을 하게 되면 향도 훨씬 풍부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레몬이나 티 트리 같은 경우는 살균, 소독, 전염병 예방 효과도 굉장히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블렌딩을 해서 사용하시면 훨씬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비누를 사용할 때는 정제수가 들어가지 않는데요. 비누 베이스에는 글리세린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 같은 경우 습도가 높을 때는 공기 중에 있는 수증기를 비누 자체가 많이 빨아들여요. 그렇게 되면 모스큐브를 제작하였을 때 겉으로 비누 방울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이제 비누 자체에 끈적임이 생기게 되면 큐브 제작하셔가지고 집에서 걸어 놓으셨을 때 벽지에 얼룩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이제 모스큐브 자체에 끈적임 때문에 먼지가 많이 붙어서 미관상 좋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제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정제수를 계량한 비누 베이스의 10% 정도 넣게 되면 미연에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에센셜 오일 계량해 볼게요. 큐브는 에센셜 오일이 베이스에 한 10% 정도 들어가게 됩니다. 레몬 에센셜 오일입니다. 라벤더입니다. 티트리 오일입니다. 정제수가 10% 정도 들어갈게요. 비누 베이스가 60도에서 80도 정도 되는 온도에서 녹이면 됩니다. 앞에 계량해 놓은 에센셜 오일과 정제수를 섞어줄게요. 준비된 몰드에 부어보겠습니다. 원하시는 색상을 색소를 한 두 방울 정도 넣어줄게요. 색상이 잘 섞이게 저어주세요. 표면을 깔끔하게 만들기 위해서 에탄올을 뿌려줍니다. 기포를 깨끗하게 정리해주고 나서 30분에서 한 1시간가량 실온에서 말려주시면 됩니다. 잘 굳은 비누 베이스를 몰드에서 제거했습니다. 집에서 그냥 사용하시는 과도 같은 걸로 비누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사이즈를 3등분해서 한번 잘라 볼게요. 이렇게 자르셔가지고 예쁘게 보석 모양처럼 좀 다듬거나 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자른 큐브는 집에 혹시 이쑤시개 같은 거 있으시면 이런 걸로 가운데를 맞춰가지고 구멍을 내주세요. 제가 넣어드린 디자인 비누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에 넣어서 매치하시면 되거든요. 꼭 제가 하는 대로 하지 않으셔도. 자, 이제 구멍을 내준 모스큐브를 이제 놔볼 정도로 배치를 한번 해보시고 실로 엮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한번 배치를 해보시고 이제 마끈으로 꿰어 볼 건데요. 마끈이 처음에 잘 들어가지가 않거든요. 그러면 집에 있는 이런 스카치 테이프를 앞부분을 좀 촘촘히 감아주세요. 약간 심이 있게 만들어서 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거든요. 처음 모스큐브가 빠지지 않게 매듭을 하나 묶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이렇게 될 거고요. 두 번째 모스큐브도 빠지지 않게 적당한 길이를 주시고 한번 매듭 묶어 주실게요. 이 정도 해두고 두 번째 것도 똑같이 꿰어 볼게요. 같은 간격으로 될 수 있으면 엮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네 줄을 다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다 엮어 나면 보통은 나무 가지나 이렇게 인테리어용으로 많이 하시게 되는데 지금 이거는 시나몬 스틱이거든요. 시나몬 스틱 자체도 엮어서 거실이나 이런 데 놔두시면 방충 효과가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시나몬 스틱에 엮어 놓은 걸 한번 묶어 볼게요. 엮어서 이제 어디에 걸어 놓을 정도의 매듭을 한번 더 해 둘게요. 이렇게 묶어서 마무리만 깨끗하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완성된 모스큐브를 방이나 현관 아니면 창가 쪽에 걸어 놓게 되면 방충 효과와 인테리어 효과도 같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이건 아로마 모스큐브 같은 경우는 비누 베이스를 사용했다 하더라도 절대로 몸에 사용하셔서는 안 되고요. 그리고 비누 베이스 자체가 50도만 넘어가도 녹는 성질이기 때문에 절대로 차량에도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걸어 놓으시게 되면 천연 아로마 오일 향이 한 2달 정도 천천히 발향이 되면서 방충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한 달, 두 달 정도 지나게 되면 향이 조금 옅어질 수 있어요. 그랬을 때는 이쑤시개 같은 걸로 구멍을 좀 내면 다시 발향을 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천연 제품으로 만든 아로마 모스큐브 만들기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